예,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시건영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어, 양시건입니다. 어, 제가 오늘 새로, 새로운 채널을 파게 된 이유는 어, 게임과는 별도로 이제 제가 C 언어 또는 다른 기타 코딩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까 해서 새로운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바로 본론으로 지나가서 오늘은 C 언어를 일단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프로그램은 코드블럭이라는 프로그램이고, 어, 구글에 코드블럭이라고 치면은 나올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제가 다운로드 링크를 한번 걸어 놓을게요. 어, 일단 코드블럭에 들어가면은 저는 이런 화면이 뜹니다. 어, 밑에 있는 이 프로젝트들은 제가 과거에 일단 작업을 했을 때 써, 사용했던 프로젝트니까 오늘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간단한 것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reate a New Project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아이콘이 뜨는데, 여기에서 여기 위에 있는 콘솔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을 생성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저, 저는 C하고 C++ 중에서 저는 C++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 프로젝트 타이틀을 이제 골라야 하는데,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 타이틀에 뭐라고 해야지? 강의, 저는 강의용이라고 해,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 컴파일러 같은 건 있는데 이건 기본적인 지엔유 지씨씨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들은 딱히 건들 필요는 없어요. 피니시를 누르면은 이제 여기 세-, 창이 다, 닫히면서 이곳에 이런 식으로 생성한 프로젝트가 이제 뜨게 될 것입니다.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main 씨피피가 있는데 일단 한번 이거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것을 누르면은 build and run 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거는 빌드, 이거는 런인데 이건 합쳐서 할 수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새로 창이 실행돼서 여기 뭔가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일단 이것은 여기 옵션에서, 아, 맞아요. 이거 여기에 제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할 텐데, 어, 소스가 다중으로 켜져 있는 상태면은 이제 컴파일 하는데 오류가 생겨서 이것을 소스를 한번 이제 다 완성을 했으면은 여기 옵션에 가서 꼭 이거 컴파일 파일하고 그리고 여기 링크 파일에 꺼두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 이거는 원래 컴파일 되어 있었던 거니까 이제 이게 컴파일 되지 않, 않게 됩니다. 바로 이제 그럼 새로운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여기 new file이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파일이 나오는데 여기 empty 파일 말고 여기 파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할 것은 이 C 플러스 플러스이라고 적, 그 그림이 돼 있는 게 있는데 이 empty 파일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것으로 하면은 컴파일이 진행이 안 됩니다. 이 C 플러스 플러스 소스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이제 만들어 줍시다. C 플러스 플러스 선택해주고 이것은 꼭 debug release를 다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해야 하는데 일단 여기는 제가 파일 이름을 printf, 오늘 printf까지 나갈 거니까 printf 기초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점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장하는 창이 뜨게 됩니다. 이곳에 예, 저장을 눌러주셔야지 이런 식으로 full path, 그러니까 완벽한 경로가 저, 지정이 되기 때문에 꼭 여기를 누르시고 저장을 눌러주셔야 해요. 그리고 finish를 누르면은 새로운 파일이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이것을 쓰면은 기초적으로 이제 sharp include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 sharp include, 어, 한국어네. sharp include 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생긴 것을 열고 여기에 stdio 닷 에이치라는 이제 파일, 이 header 파일, 그러니까 어떤 문법 같은 것을 이제 이 프로그램 이 소스 코드 내에서 작성을 하게 될 경우에 그 문법을 담고 있는 파일이 이 header 파일인데 제일 기초적인 header 파일이 이제 stdio stdio 닷 에이치라고 보실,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stdio 닷 h include 해주시고 그리고 기본적인 프로그램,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제일 주력으로 돌아갈 만한 그런 코드 코드를 지정해주는 영역인 여기 이제 int 띄고 main, 이게 다른 글자로 치면은 컴파일 오류가 나요. 이 메인은 꼭 있어야 합니다. int main 입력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여기 옆에 붙어 있는 요 막, 요 그러니까 요 괄호도 꼭 넣어 주셔야 해요. 다른 괄호를 사, 쓰셔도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이 안에 있는 코드가 맨 처음에 우선적으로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printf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 이 printf는 이제 당연히 그냥 printf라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쌍따옴표를 꼭 넣어주셔야 해요. 이 쌍따옴표를 printf의 괄호 안에 넣어주시면은 이 안에 있는 글자를 출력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printf는 출력한다. 무엇을? 이 안에 있는 글자를. 여기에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실행을 하면은 컴파일 오류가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게 문법 이 정의가 이제 이 세미콜론, 이 세미콜론이 입력이 되어야지, 그러니까 이 문자가 입력이 되어야지 이제 이 여기가 완전 한 줄이 완성이 된 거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없다는 것을 예를 들자면 그냥 국어에서 문장에 마침표가 없다랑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세미콜론을 붙이면 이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안녕하세요라고 뜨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는 이제 프로세스가 return이 잘 되고 그리고 몇 초 동안 실행이 됐는지가 나옵니다. 어, 여기 any conti 그러니까 아무키나 계속하시려면 아무키나 누르시오라고 나오는데 아무키나 누르면 꺼져요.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거죠. 어, 지금은 이렇게 해도 간단하게 출력이 됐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제가 이렇게 해, 끝내셔도 되긴 되는데 혹시나 모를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리턴, 아, 아, 한, 한국어로 돼 있네. 리턴이라는 문법을 쓰시고 여기에 영이라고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시행해 보시면은 이제 리턴을 됐다고 봤죠? 한번 잠깐만 숫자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맞나 내가 기억으로? 그렇네요. 예, 영에 이제 일 이렇게 여기 안에 있는 숫자를 리턴하게 됩니다. 이게 원래 그냥 이게 끝나면은 코드가 끝나긴 하는데 확실하게 이제 종료시키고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리턴에 넣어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printf가 됐고, 이제 printf에서 추가적인 거면은 네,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이제 기초적인 것은 이제 이게 출력하는 제일 기초적인 거 오늘 배워봤습니다. 어, 네. 어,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가 변수, 그러니까 어떤 어떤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상자, 그러니까 그 상자를 프로그램에서는 변수라고 부르는데 그 변수를 제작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그, 그리고 거기에 있는, 거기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이 printf로 출력하는 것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